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을 전해드리는 SAF 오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26년 형 기아 리오입니다. 작지만 강력한, 그리고 실용성을 놓치지 않은 이 모델은 도심형 콤팩트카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과연 2026년형 리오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자동차 외관 디자인. 2026년형 기아 리오는 날렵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한층 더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기아의 최신 디자인 언어인 Opposite United를 일부 반영한 전면부는 더 날카롭고 역동적인 인상을 주며 슬림한 LED 헤드램프와 날개 모양의 그릴이 강렬한 첫인상을 남깁니다. 측면은 콤팩트한 바디라인을 살리면서도 블랙아웃 처리된 윈도우 라인과 aerodynamic한 휠 디자인이 젊고 스포티한 감성을 자극합니다. 후면 역시 디테일이 개선되었습니다. 리어 램프는 최신 기아 모델들과 어울리는 그래픽으로 재설계되었고 범퍼 디자인도 보다 입체감 있게 바뀌어 시각적인 무게감을 더해줍니다. 컬러 옵션으로는 baby blue, gravity gray, cream white 등 도심에 잘 어울리는 감각적인 색상이 추가되었습니다. 톱니바퀴 성능 및 주행. 기아 리오는 기본적으로 1.6리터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있으며 최대 출력은 약 123마력, 최대 토크는 15.7kg M입니다. 6단 자동 변속기와 매끄럽게 조합되어 도심 주행과 고속도로 주행 모두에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 약 15에서 리터당 16km로 연료 효율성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모델입니다. 서스펜션 세팅도 더욱 안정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노면 충격을 흡수하면서도 스티어링 반응은 민첩하게 유지되어 좁은 골목이나 빠른 차선 변경에서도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기아는 2026년형 리오의 새로운 에코 드라이브 모드를 추가하여 연비 중심 운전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만족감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소파와 전등 실내 인테리어. 리오의 실내는 합리적인 가격대를 고려하면 놀라울 만큼 고급스럽습니다. 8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 시스템과 디지털 계기판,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까지 기본 탑재되어 최신 인포테인먼트 기능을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센터 fascia는 간결하게 디자인되어 있으며 직관적인 버튼 배치로 운전 중 조작도 간편합니다. 시트는 고급 패브릭 또는 인조가죽으로 구성되며 앞좌석 열선 기능과 운전석 높이 조절 기능도 포함됩니다. 뒷좌석 공간은 동급 차량 중에서도 넓은 편으로 성인 2명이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수준입니다. 적재 공간은 기본 325리터, 뒷좌석 폴딩 시 최대 980리터까지 확보되어 쇼핑, 여행, 캠핑까지 무난하게 소화할 수 있습니다. 방폐 안전사양. 2026 기아 리오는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기본 trim부터 다음과 같은 ADAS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A, 차로 유지 보조, LKA, 운전자 주의 경보, DAW, high beam 보조, HBA, 상위 trim에는 사각지대 충돌 경보, BCW, 후측방 교차 충돌 경보, RCCW 등이 추가되며 차선 변경이나 주차 시에도 더욱 안전한 운전을 보장합니다. 에어백은 총 6개 탑재되어 있으며 차체 강성 역시 기존보다 약 10% 개선되어 충돌 시의 안전성도 강화되었습니다. 돈주머니 가격 및 trim 구성. 2026년형 기아 리오는 가격 경쟁력에서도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기본 trim인 LX는 약 1,490만 원부터 시작하며 중간 trim인 EX는 약 1,650만 원, 상위 trim인 GT 라인은 약 1,790만 원으로 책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모든 trim에 기본적인 안전 기능이 포함되어 있으며 상위 trim에서는 스타일 패키지, 고급 인포테인먼트, 스마트키 및 후방 카메라 등이 추가됩니다. 가성비를 고려할 때 EX trim이 가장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2026년형 기아 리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작지만 강력한 성능, 깔끔한 디자인, 합리적인 가격까지 도심 주행을 주로 하시는 분들이나 첫 차를 찾는 분들께 리오는 더할 나위 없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최신 차량 리뷰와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SAF Auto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